도로 위에서 가장 작은 전기차가 이렇게 큰 충격을 줄 수 있을까요? 오늘 소개할 모델, 바로 기아 레이 EV는 도심에서의 이동 방식을 완전히 새롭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작고 효율적인 전기차가 아니라 실제 생활 속에서 얼마나 실용적인지, 그리고 그동안의 레이에 대한 고정관념을 완전히 뒤집을 만한 변화가 숨어 있습니다. 이 차를 직접 타보면 작다 부족하다는 공식을 단번에 깨뜨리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레이 EV의 외관, 성능, 실내 구성, 그리고 가격까지 전체적으로 깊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기아 레이 EV의 첫 인상은 단순하지만 강렬합니다. 박스형 디자인 특유의 귀여운 실루엣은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전기차에 맞게 다듬어진 디테일들이 눈길을 끕니다. 전면부는 막혀있는 전기차 전용 그릴과 간결한 LED 헤드램프가 조화를 이루며 깔끔하고 미래적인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차체 크기는 작지만 레이의 가장 큰 장점인 직각에 가까운 차체 구조 덕분에 실내 공간을 극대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측면의 슬라이딩 도어는 좁은 골목이나 주차 공간에서 진가를 발휘하며 도심 주행을 위해 설계된 차라는 느낌을 강하게 줍니다. 후면부도 변화가 있는데 심플한 테일 램프 디자인과 전기차 전용 배지가 레이 EV의 정체성을 강조합니다. 전반적으로 작지만 고급스럽고 귀여우면서도 기능적인 디자인이 매력 포인트입니다. 주행 성능으로 들어가 보면 레이 EV는 도심에서의 기동성을 극대화하는 방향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전기 모터는 부드럽고 즉각적인 응답성을 갖추고 있어 출발부터 속도를 올리는 과정까지 매우 매끄럽습니다. 최고 출력은 클래스 기준에서 충분하며 배터리 용량은 도심형 이동에 최적화되어 실사용 주행거리도 하루 이동거리 기준으로 넉넉한 편입니다. 특히 가속 페달을 밟는 순간 바로 전달되는 전기차 특유의 토크감은 운전 재미를 더해줍니다. 코너링은 안정적이고 저속 구간에서의 회전 반경이 짧아 복잡한 도심 속에서도 스트레스 없는 주행이 가능합니다. 회생 제동 시스템 또한 자연스러워 초보자도 쉽게 적응할 수 있습니다. 고속도로에서는 약간의 한계가 존재하지만 이 차량의 목적이 도심 중심 차량이라는 점을 고려하면 충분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이제 실내를 살펴보면 레이 EV는 놀라움 그 자체입니다. 외관 크기만 보면 좁고 답답할 것 같지만 실제로 들어가 보면 공간 활용 능력이 기가 막힙니다. 박스형 차체 덕분에 헤드룸이 넉넉하고 2열 legroom도 준중형 못지않습니다.
전기차 전용 설계를 바탕으로 바닥이 평평해 탑승자 모두 편안한 착좌감을 제공합니다. 대시보드는 심플하면서도 기능적이며 디지털 클러스터와 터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적용되어 최신 전기차와 부족함 없이 연결성을 제공합니다. 수납 공간도 매우 실용적이며 특히 짐을 자주 싣는 사람들에게는 레이 EV의 적재 공간이 작지만 넉넉한 느낌을 줍니다. 또한 슬라이딩 도어가 실내 접근성을 크게 높여 아이를 태우거나 좁은 주차장에서 승하차할 때 매우 편리합니다. 전반적으로 실내는 단순하지만 세련되고 생각보다 더 여유롭고 실용적이라는 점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마지막으로 가격 이야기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기아 레이 EV는 국내 시장에서 전기차 입문자들에게 매우 매력적인 가격대를 제공합니다. 전기차 보조금을 적용하면 실제 구매 가격은 더욱 낮아져 부담 없이 접근할 수 있는 수준이 됩니다. 최근 전기차 시장이 가격 때문에 고민하는 소비자들에게 레이 EV는 현실적인 대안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유지비 역시 전기차 특성상 저렴하고 도심 주행 중심이라면 충전 비용도 크게 절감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요소를 고려하면 레이 EV는 단순히 작은 전기차가 아니라 도심형 이동의 효율성을 극대화한 스마트한 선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기아 레이 EV는 실용성, 효율성, 경제성 세 가지를 한 번에 충족시키는 도심형 전기차입니다. 작은 차체 안의 넓은 공간, 빠른 반응의 전기 모터, 일상에 최적화된 기능들까지 모두 담아냈습니다. 오늘 리뷰를 통해 이 차가 왜